하루가 끝나고 누군가가 오늘은 어땠어? 라고 물으면 보통 하는 대답은 나쁘진 않았어. 나 안 죽고 살았어. 이다. 이것은 그들의 인생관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가? 그들은 삶을 위협으로 여긴다. 좋은 날이란 다치지 않고 지나간 날이다. 이런 삶을 오래 살수록 당신은 더욱더 꽁꽁 닫혀간다. 진정으로 성장하고자 한다면 이와는 반대로 가야 한다. 진정한 영적 성장은 마음속에 당신이 하나뿐일 때 일어난다. 신성한 부분이 있고 그 신성한 부분을 보호하는 부분이 또 있는 게 아니다. 모든 부분들은 하나다. 당신이 들여다보고 싶어하지 않는 당신의 부분이 없으므로 마음은 더 이상 의식과 잠재의식으로 나뉘지 않는다. 당신이 마음속에서 보는 것은 모두가 그저 마음속의 것들이다. 그것은 당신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보는 것들이다. 생각과 감정의 물결을 일으키는 순수한 에너지가 속에서 솟아나고 있고 그것을 인식하는 의식이 있을 뿐이다. 마음의 춤을 지켜보는 당신이 있을 뿐인 것이다. 이런 의식 상태에 다다르려면 마음이 전부 표면으로 떠오르게 해야 한다. 분리된 낱낱의 작은 조각들이 당신을 지나가도록 보내야 한다. 지금도 무수한 조각들이 당신 마음 안에 갇혀 있다. 자유로워지고자 한다면 그것이 모두 동등하게 당신의 인식 앞에 노출되고 풀려나도록 해야 한다. 하지만 당신을 닫고 있으면 그것은 결코 노출되지 않을 것이다. 애초에 마음을 닫은 목적이 마음의 예민한 부분이 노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으니까. 그러므로 그 노출이 아무리 큰 고통을 가져온다고 할지라도 당신은 이제 자유를 위해 그 대가를 기꺼이 지불해야만 함을 이해한다. 자신을 무수한 조각들로 분열시키고 있는 당신의 부분과 더 이상 동일화되어 있기를 거부할 때 당신은 진정으로 성장해갈 준비가 된 것이다. 자신을 보호하고 지키려는 성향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라. 특히 자신의 보드라운 부분 근처에는 마음을 닫아 걸려고하는 매우 깊고 본능적인 성향이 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은 자신을 닫는 것이 엄청난 일거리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당신을 닫으면 당신은 자기가 감싸고 지키는 그것이 행여나 건드려지지 않도록 매사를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그 짓을 평생 해야 한다. 이것 대신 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은 끊임없이 자신을 지키려 하는 당신 존재의 그 부분을 그저 지켜볼 수 있도록 충분히 의식을 일깨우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그 짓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된다는 최상의 선물을 자신에게 줄 수 있다. 그 대신 당신은 그 부분을 제거하기로 마음먹는다. 당신은 삶을 지켜보고 날마다 부딪히게 되는 사람들과 상황들의 끊임없는 흐름을 알아차리는 것으로 이것을 시작한다. 자신의 마음을 감싸고 돌지 않을 때 돌아오는 대가는 해방이다. 당신은 마음의 걸림 없이 이 세상을 활보할 수 있다. 그저 매 순간 일어나는 일들을 경험하면서 즐긴다. 무서워하는 자신의 부분을 제거했으므로 다치거나 괴로워질 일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든가 이건 맙소사. 내가 왜 그런 멍청한 말을 했을까? 하는 혼잣말을 들어야 할 필요가 없다. 당신은 그저 거리낌 없이 자신의 일을 하고 일어나는 모든 상황 속에 자신의 온 존재를 투신한다. 자신의 과민 반응 속에다 온 존재를 쏟아 넣는 대신 말이다. 내부의 그 겁에 질린 사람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겠다는 마음을 먹고 나면 당신은 자신의 성장이 시작되는 결정적인 지점이 있음을 발견할 것이다. 자기 안에서 에너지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을 감지할 때가 영적 성장의 중요한 시점이다. 마침내는 당신도 에너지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을 감지하는 순간 자신을 멈출 수 있을 만큼 의식을 일깨울 수 있다. 그것이 말을 하게 만든다면 말하기를 멈춰라. 말을 하다가도 그 자리에서 그냥 멈춰라. 계속해봤자 어떻게 될지는 당신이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안에서 에너지가 균형을 잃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가슴이 긴장하고 방어적인 태세를 갖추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그저 멈춰라.
그것은 마음속에서 하는 일이다. 그것을 놓아보내기라고 한다. 당신을 끌어들이려는 에너지로부터 떨어져 나온다. 내면의 에너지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것은 매우 강력해서 당신의 의식을 그 안으로 빨아들인다. 망치가 발가락 위에 떨어지면 모든 주의가 그곳으로 집중된다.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려도 모든 주의가 거기에 쏠린다. 의식은 혼란스러운 곳에 집중되는 성질이 있다. 내부의 혼란스러운 에너지도 예외가 아니다. 내부의 에너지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당신은 거기에 따라갈 필요가 없다. 야, 저런 차를 가져봤으면. 이 모든 생각을 당신은 할 필요가 없었다. 그저 그 차가 다가왔다가 지나가고 그 생각이 떠올랐다가 지나갔을 수도 있었다. 당신이 따라가지 않으면 그것들은 그저 사라져버린다. 중심을 잡는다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중심을 잡지 못하면 의식은 그저 무엇이든 주의를 끄는 것에 딸려간다. 자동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면 곧장 그것을 가지고 뭔가 일을 벌인다. 다음 날 배를 보면 이번엔 배를 가지고 일을 벌인다. 자동차는 이미 잊어버렸다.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간다. 일도 잘 안 되고 인간관계도 잘 풀리지 않는다. 그들은 마음이 산만하고 에너지도 사방에 흩어져 있다. 당신은 이런 생각들에 끌려다니지 않을 힘을 지니고 있다. 그저 의식의 자리에 자리 잡고 모든 것을 놓아 보낼 수 있다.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나면 당신은 그것을 알아차리고 그러면 그것은 지나간다. 왜냐하면 당신이 보내줬으므로. 자신을 해방하는 이 기술은 생각과 감정은 의식의 대상일 뿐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해할 때부터 구사할 수 있게 된다. 가슴이 불안해지기 시작할 때 당신은 그 느낌을 분명히 인식한다. 그런데 누가 그것을 인식하는가? 그것은 의식, 내면의 존재, 영혼, 참 나이다. 그것은 보는 자, 보는 그다. 내면의 에너지 흐름 속에서 감지되는 변화도 단지 이 의식이 인식하는 대상일 뿐이다. 자유로워지기를 원한다면 에너지 흐름의 어떤 변화를 감지할 때마다 힘을 빼고 그 뒤로 물러나라. 대상은 왔다가 사라진다.
의식은 그것이 왔다가 가는 것을 지켜본다. 대상들은 왔다가 지나가지만 의식은 아무데도 가지 않는다. 그것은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서 그저 그것을 지켜본다. 의식은 생각과 감정이 만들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그것이 어디서 오는지를 깨어서 선명히 알아차린다. 그것은 이 모든 것을 생각하지 않고 본다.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눈을 통해 힘들이지 않고 보듯이 안에서 일어나는 일도 힘들이지 않고 본다. 그저 지켜본다. 참 나는 내부의 에너지가 내 외부의 힘에 따라 변하는 것을 그저 지켜본다. 그것이 지켜보는 모든 에너지들은 당신이 의식의 중심을 잃고 말려들지 않는 한 그저 왔다가 사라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에너지가 방어적인 양상으로 기울 때마다 그것을 놓아 보낼 수 있도록 늘 마음의 중심에 머문다. 에너지가 움직이고 의식이 그것에 이끌려가기 시작하는 것을 감지하는 순간 힘을 빼고 놓아보내라. 놓아보낸다는 것은 에너지 속으로 딸려 들어가는 대신에 뒤로 떨어져 나옴을 말한다. 나는 따라가지 않겠노라고 마음먹는 데는 그저 한순간의 의식적 노력만 있으면 된다. 그저 놓아보내라. 그것은 에너지를 따라가는 것보다 놓아보내는 편이 낫다는 판단이 행여나 잘못된 것일지는 모르는 위험성만 감수하면 되는 문제다. 하지만 손해 볼 일은 없다. 당신을 지배하던 에너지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당신은 내면에 존재하는 희열과 자유의 드넓은 공간을 마음껏 누릴 수 있을 테니까. 에너지는 정말 당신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당신은 깨달을 것이다. 그런 일이 일어나게 두지 않으리라고 마음을 다진 후에도 그것은 당신에게 엄청난 힘을 미쳐온다. 그건 직장에서도 일어나고 집에서도 일어난다. 아이들 앞에서도 일어나고 배우자 앞에서도 일어난다. 그것은 언제나 모든 것과 모든 사람들과 부딪힌다. 성장의 기회는 끊임없이 찾아온다. 그때마다 에너지가 당신을 끌어들이도록 놔두지 않겠노라 다짐하라. 누군가가 당신의 가슴을 당기는 것처럼 그 끌어당기는 힘을 느낄 때 그저 놓아보내고 당신은 뒤에 떨어져 남으면 된다.
그냥 힘을 빼고 놓아버려라. 아무리 자꾸만 잡아당기더라도 다시금, 다시금 힘을 빼고 놓아버리면 된다. 말려드는 습관은 끈질길수록 놓아보내고 뒤에 떨어져 남으리라는 의지 또한 꿋꿋해야만 한다.